마켓콕 헤드라인 시간입니다. 어제 장마감 이후부터 개장 전까지 중요한 소식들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대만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부문에서의 점유율 격차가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대만 티에스엠씨의 지난해 사 분기 시장 점유율은 육십일 점 이 퍼센트로 전 분기 대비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는데요. 티에스엠씨는 해당 분기에 전 분기 대비 십사 퍼센트 늘어난 백구십육억 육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이 분기부터 두 분기 연속 오십 퍼센트대 점유율을 기록하다가 이제는 육십 퍼센트대까지 점유율이 한 단계 더 뛰어오른 것인데요. 티에스엠씨의 웨이퍼 출하량이 스마트폰과 노트북, 인공지능 관련한 에이치피씨 수요로 인해서 크게 증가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난해 사 분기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십일 점 삼 퍼센트로 전 분기 대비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는데요. 매출 역시나 이 퍼센트 정도 같은 기간 줄어들면서 삼십육억 천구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티에스엠씨와의 점유율 격차가 그래서 지난해 삼 분기 기준으로 사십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에서 현재는 거의 오십 퍼센트포인트 가깝게 커진 상황인데요. 그리고 지난해 삼 분기 처음으로 파운드리 시장 십 위권에 진입하면서 구 위를 기록했던 인텔 역시나 사 분기에는 순위에서 제외됐습니다. 트렌드포스는 씨피유 세대 교체와 부진한 재고 모멘텀 등의 요인으로 피에스엠씨나 넥스칩에 밀려서 순위권 밖으로 이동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파운드리 부문에서는 티에스엠씨가 다시 한번 일 위 자리를 좀 굳건히 하고 있다는 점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반도체 관련 종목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슈들 보시면요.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이 현지 시간으로 십이일 미국의 반도체법에 따른 한국 기업의 보조금 문제와 관련해 곧 미국 정부가 우리 기업에 대한 지원 방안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발표 시점을 묻는 말에는 삼월 말쯤에는 발표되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답했는데요. 그리고 보조금 규모가 조만간 확정되느냐라는 질문에는 그렇다면서 이 발표에는 금액이 명시돼서 나오게 돼, 돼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원 규모에 대해서 미국 측이 정해놓은 가이드라인이 있고 이거에 따라서 나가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한국 기업에 대한 불이익 여부는 예단하기 어렵다라고 봤는데요. 일단 인터뷰 자체에서는 좀 긍정적인 뉘앙스의 발언들이 나왔다는 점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보조금 규모 외에도 이전에 보도가 한 가지 있었는데요. 바로 미국 정부가 한국에도 대중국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동참을 압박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여기에 뭐 동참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노후 반도체 장비 판매를 중단했다라는 보도로 이어졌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정 본부장은 결국은 기업도 이제 미국 정책에 대해서 나름대로 대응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이라며 우리나라 정책에 주는 시사점도 크다고 생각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들의 조치가 미국의 수출 통제 조치의 결과인지 아니면 미국의 정책을 고려한 선제적인 조치인지 묻는 말에는 둘 중에 어느 것이 영향이 큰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미국 정책을 상당 부분 인식하고 있고 나름대로 대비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 보도의 맹점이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정 본부장은 한미 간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논의와 관련돼서는 반도체 장비의 수출 통제에 대해서 그동안 한미가 협의가 되어온 상황이라면서 구체적인 내용은 사실 아직 공개하기 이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오늘 반도체와 관련된 소식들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는데요. 파운드리 점유율 관련된 뉴스들, 그리고 이 대중국과 관련된 반도체 수출 통제에 대한 이 동, 동참을 하는 그런 소식들과 더불어서 이와 관련된 보조금 소식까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반도체 종목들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내에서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으로 일단 아이티 투톱 종목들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공시 한 가지 보겠습니다. 바이오의약품 씨디엠오 업체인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글로벌 제약사 엠에스디가 위탁 생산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엠에스디 스위스 법인과 구백이십칠억 원 규모의 위탁 생산 계약을 맺었다고 공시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출액의 삼 점 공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계약 기간은 오는 이천삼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양사 합의에 따라서 변동이 가능하다는 점 함께 체크해 보실 수 있겠고요. 관련 종목으로는 역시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까지도 최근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도 대장주적인 역할들을 해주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왔었는데요. 추가적인 뉴스가 될 수 있을지 주가 흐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소식은 단독 보도인데요. 이후에 후속 보도들을 보면은 거의 확정 사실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의 업황 부진으로 석유화학 원료인 스틸레노모머라고 하는데 에스엠이라고 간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생산하고 있는 여수 에스엠 공장에 대한 가동을 이달 말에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지는데요. 이 에스엠은 가전에 들어가는 합성수지나 합성고무에 쓰이는 원료입니다. 중국 기업들의 증설과 수요 부진이 맞물리면서 큰 폭의 가격 하락세가 최근에 관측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라서 석유화학 시황이 악화됐고 엘지화학은 기존의 석유화학 사업의 운영의 효율화 그리고 이 사업구조 재편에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서 엘지화학은 지난해 아이티 소재 사업부의 필름 사업 가운데 편광판 그리고 편광판 소재 사업을 중국 업체에게 매각하기도 했었고요. 지금 에틸렌을 포함해서 기초유분을 제조하고 있는 전남 여수의 엔씨씨 이 공장에 대한 지분 매각을 추진한다라는 보도들도 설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엘지화학은 석유화학 사업의 경쟁력 강화와 사업가치 제고를 위해서 다양한 방안들을 검토 중이지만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된 바는 없다라고 선을 그었다는 점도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석유화학 업계들 그렇게 분위기가 좋지만은 않아 보이는데요. 계속해서 공장 매각이라든지 지분 매각과 관련된 소식들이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지화학의 주가 흐름으로 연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중국의 배터리 사업법인인 자회사 블루드래곤 에너지를 청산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 종속법인인 블루드래곤 에너지를 청산했다고 이천이십삼 년도 감사보고서에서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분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는 중국의 자회사 에스케이배터리차이나 홀딩스의 법인명을 블루드래곤 에너지로 바꾸면서 이 법인에 팔백육십사억 원을 출자했는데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천이십일 년 배터리와 석유호수 개발 사업을 각각 에스케이온 그리고 에스케이어스온으로 분사한 이후에 친환경 포트폴리오 개발을 담당하는 지주회사의 역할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가에는 또 영향을 줄 만한 뉴스일지도 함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 살펴보시죠. 배우 이정재 씨가 인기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의 제작사 래몽래인의 경영권을 인수했습니다. 래몽래인은 이백구십억 규모의 이백구십이만 주를 유상증자하면서 이정재 씨는 본인이 최대 주주인 와이더플래닛과 컴투스 자회사 위지윅 스튜디오와 함께 참여했는데요. 와이더플래닛과 개인을 합쳤을 때는 유상증자의 팔십이 퍼센트인 이백사십일만 주를 확보했습니다. 래몽래인은 최근에 실적 악화로 인해서 유상증자를 결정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영업손실 팔십칠억 원을 기록했고 적자폭이 삼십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래몽래인은 양질의 콘텐츠를 자체 제작하기 위해서 투자 비용이 증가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정재 씨의 유상증자 참여는 이번이 처음만은 아닙니다. 컴투스 자회사인 위지윅 스튜디오와 지난해 하반기 배우 정우성 씨와 공동으로 이끌고 있는 아티스트 컴퍼니, 지난해 말 와이더플래닛 유상증자에 동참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한편 위지윅 스튜디오 측에서는 이정재 사단과의 동행은 투자 외에도 협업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정재 씨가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이자 감독이라면서 공동 투자뿐 아니라 다양한 협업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함께 그런 포인트를 두기도 했습니다. 관련 종목들 시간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래몽래인, 와이더플래닛, 위지윅 스튜디오까지 주가 흐름 오늘장 정규장에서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장 전에 여섯 가지 소식들, 중요한 소식들로 함께 정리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마켓콕 헤드라인이었습니다.